여기 보시, 이제 두 번째를 보시게 되면 암모니아가 십일 점 이 리터, 암모니아가 십일 점 이 리터인 상태에서 또 무엇을 얻기 위해서, 얻기 위해 필요한 질소의 부피는, 질소의 부피는 이제 여기서 첫 번째 난관이 뭐냐면, 첫 번째 문제점이 뭐냐면 바로 화학식 작성이 안 되면 아예 끝나는 거야. 그러니까 화학식은 자주자주 접해줘야 돼요. 그래서 엔 투가 있고 그 다음에 수소가 반응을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암모니아가 형성이 되어지죠. 암모니아가 물에 녹으면 암모니아 수인 염화 암모늄이 돼가지고 반응할 수 있는데, 아무튼 개수를 맞추자. 얘 두 개네, 얘 하나니까 이를 써고 수소가 여섯 개네, 앞에다가 세 개를 해줘야겠네요. 일단 개수비가 나왔으니까 몰수비가 되어질 텐데, 여기서 보게 되면 음? 음? 십일 점 이 리터. 어? 숫자가 이상하죠? 왜 이상할까? 얘가 몇 몰이니까. I'm sorry. 얘가 어? 얘가 영 점 오 몰인 거지. 이십이 점 사가 일 리터니까. 그런데 개수비를 보자. 개수비는 얘가 지금 일 대 이죠. 그러니 얘는 몰수는 얼마가 돼야 돼? 사분의 일 몰이지 않나? 됐죠? 그때 뭘 물어봤냐면 질소의 부피를 물어봤어. 끝났네. 그러면 일 몰일 때가 이십이 점 사 리터니까는 어떻게 돼? 혼자 숨 쉰 거야. 오 점 육 리터? 아이 싫어. 이거 계산도 싫어. 이십이 점 사 리터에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되겠죠? 오케이. 그러면 특별히 될 건, 문제 될 건 없을 것 같은데, 그 답을 보게 되면은 오 점 육 리터. 그치? 약분하면 오 점 육 리터 나오니까 끝났죠? 어려운 건 아니고. 그 밑에 거를 보도록 하십시다. 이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탄올을 이십삼 그램 완전 연소. 자, 에탄올, 에탄올 우린 쓸 줄 아셔야 돼요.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에탄올입니다. 이것이 완전 연소했대. 몇 그램이? 이십삼 그램이. 그러면 연소했으니까 오투 화학식 먼저 써줘야겠죠. 그 다음에 이유 불문하고 얘는 화석연료이기 때문에 이산화탄소하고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생겨납니다. 라는 걸 봐주셔야겠죠. 음흠. 자, 보십시다. 미쳤죠? 그 다음에 씨 투니까 여도 이를 써줘야 돼. 그 다음에 수소가 몇 개예요? 여섯 개지? 그럼 여도 여섯 개 만들려다 보니 세 개. 됐고, 산소가 네 개, 산소가 세 개, 합이 일곱 개. 그럼 하나 여기 있으니까 앞에다가 삼을 쓰면 되겠네요. 됐어요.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것이 뭐가 있냐면 이산화탄소의 부피는 얘의 부피가 얼마니? 라고 물어봤단 말이지. 그러면 어찌됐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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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들어오는 애가 누구든 간에 뭘로 가야 되고, 어찌됐건 물어보는 건 부피라고 물어봤으니까 부피로 넘어가면 되겠지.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십삼 그램이래.
그람을 양적 관계, 수량, 수가 양으로 양이 수로 넘어가야 돼. 근데 이십삼 그램을 어떻게 수적 개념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 할 때는 일 몰의 질량, 일 몰의 질량이 무엇이 돼? 분자량에다 그람 붙이는 거잖아. 그러면 얘의 분자량을 구해보자. 씨 투 에이치 파이브의 얘의 분자량은 원자량의 합이다라고 누누이 얘기했으니까 십이에 곱하기 이 더하기 수소가 여섯 개 플러스 육 하면 되겠죠? 그럼 얘가 스물네 하면 얼마가 돼? 여기서 삼십, 사십육이 되겠네? 이게, 이게 일 몰일 때가 어떻게 그람 붙이면, 분자량에 그람 붙이면 일 몰의 질량인 거잖아. 그러니까 숫자가 이십삼이 나온 거야. 그렇다면 어허, 얘는 얼마인 거야? 얘는 지금 영 점 오 몰이 있는 거 아닌가? 그때 계수가 일 대 이산화탄소 이니까 얘는 몇 몰? 일 몰이 있어야 되는 거네. 일 몰일 때 부피는 얼마? 이십이 점 사 리터. 답은 이렇게. 이 범주에서 안 벗어나서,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하고 있는 거 일단 첫 번째, 화학식을 작성했다라는 거. 두 번째, 계수를 맞췄다라는 거. 그 다음은 다 몰로 쫓아가서 몰에서 빠져나간다. 오케이? 다시 한번 쓸게. 첫 번째, 화학식을 쓴다. 두 번째, 계수비를 맞춘다. 세 번째, 몰로 간다. 몰로. 몰로 간다. 그래서 몰에서 빠져나간다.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아까 계수비는 몰수비, 부피비, 분자수비 이걸 이용하면 되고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. 요거 계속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 한 애가 계속 여기 나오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정리 좀 해주실까요?